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파라라이브 뉴스가 있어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라라이브에 이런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할로윈을 기념으로 해서 만들어진 이 영상에는 다양한 사실들이 있는데 정말 최초로 파라라이브의 야간 촬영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할로윈 장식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계단에 물체가 놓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사실적인 바람과 계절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떨어지는 나뭇잎이 단순히 효과에 불과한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파라라이브의 개발자 알렉스 바세는 나뭇잎은 나무에서 나왔지만 아직 갈퀴로 긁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뭇잎이 그냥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나뭇잎에서 떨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갈퀴로 긁을 수 없다고 하는 걸 보아하니 나중에 갈퀴로 긁을 수 있게 만들겠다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또한 스크린샷을 자세히 살펴보면 덤불 일부가 주황색으로 변했고요. 나무들이 앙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파라라이브는 단순히 바람이 분다던가 하는 날씨 패턴만 존재할 뿐이 아니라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세부적인 계절도 포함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파라라이브는 또한 바람이 불 때 매달린 물건을 움직일 수 있는 현실적인 애니메이션 시스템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집 번호를 표시한 플랜카드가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각 부지마다 거리의 위치에 따라서 주소가 자동으로 할당이 되며 부지의 번지수가 이 플랜카드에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 주소가 적힌 플랜카드는 원하는 곳에 놓을 수 있으며 외부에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움직일 것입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자, 또 다른 새로운 사물이 추가된다는 소식입니다. 파라라이브에서 볼 수 있는 몇 가지 새로운 오브젝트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람에 흔들리는 흔들의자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쿠션은 현재 의자와 함께 세트로 제공이 되지만 나중에 쿠션으로 의자를 자유롭게 장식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현관 지붕을 받치고 있는 화려한 장식 기둥을 볼 수 있으며 그 기둥들은 흰색 장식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현관 아래에는 목재로 이루어진 토대가 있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할로윈 장식은 물론이고 계단에도 호박이 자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장식들은 게임의 많은 오브젝트와 마찬가지로 제한 없이 놓여져 있어서 파라라이브가 이렇게 창의적으로 제한 없이 물건을 배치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화장실 영상인데요. 유저가 앞으로 파라라이브에서 화장지의 색상과 패턴 및 매달린 방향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화장지가 등장한 이래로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에 대한 토론을 이어왔다고 합니다. 파라라이브 허브 Twitter 여론조사에 따르면 위로 올려서, 그러니까 휴지에 끊는 부분을 위로 올리는 게 85%로 많은 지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화장지를 걸어두시나요?
자, 그리고 알렉스 마세는 두 명의 3D 아티스트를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면접을 했다고 하는데요. 알렉스 마세가 홀로 파라라이브를 만들어 왔는데 최근에 채용 정보가 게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후 알렉스 마세는 완벽한 개발팀을 찾기 위해서 두 명의 재능 있는 3D 아티스트를 면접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파라라이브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담고 있는 영상인데요. 바로 묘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렉스 마세는 폭풍우가 치는 묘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 영상 속에 나오는 무덤 주인의 사망 원인은 불행히도 미스터리지만 죽음은 파라라이브의 특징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묘지 또한 게임에 포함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유저들이 세상을 떠난 파라포크들을 매장할 수 있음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파라라이브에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휴식처를 제공할 수 있는 묘지가 있다고 하고요. 묘비에 있는 텍스트는 직접 작성을 할 수가 있으며 그 파라포크가 그들이 원하는 대로 기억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묘비뿐만이 아니라 이 외에도 다른 물체들에도 텍스트를 직접 입력할 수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안타깝게도 아직 장례식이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는 확인할 수 없지만 기능성이 있는 묘지가 있을 것이라는 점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이것은 아마도 파라포크들이 세상을 떠난 후에 남아있는 파라포크들이 죽어버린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억하고 애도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추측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파라라이브가 드디어 스팀의 목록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아직 파라라이브는 개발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곧 출시 예정이라고 스팀에 적혀 있긴 하지만 아직 출시 날짜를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스팀에 곧 출시 예정인 파라라이브는 공식적으로 스팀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찐 목록에 추가를 할 수 있는데요. 임시 로고도 추가가 되었는데 이것은 나중에 변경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공식적으로 여러 가지 기능 목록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향상된 건축 기능, 오픈 월드, 완전 맞춤형 건물 및 가구, 향상된 캐릭터 제작, 복잡한 성격과 캐릭터 AI, 자동차, 자전거 및 보트, 반려동물, 계절 및 엄청난 재미라고 적혀있는 이 공식 기능 목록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공식 게임 설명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라이브는 PC와 맥을 위한 게임으로 출시될 예정인 인생 시뮬레이션 인디 게임입니다. 파라라이브에서는 자유롭게 집을 짓고 캐릭터를 만들고 그들의 삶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가 단순하지만 강력한 혁신적인 건축 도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활 모드를 통해 유저는 이벤트로 가득 찬 도시를 탐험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드림하우스를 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유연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파라라이브에서는 건축은 그리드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유저는 모든 길이와 각도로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드림 하우스에 혹시 곡선형 벽이나 비스듬한 벽이 있습니까? 파라라이브에는 이것을 위한 도구가 있습니다. 현실 속의 집을 똑같이 재현하고 싶습니까? 게임 속 측정 테이프를 사용하여 정확한 치수로 집을 지어보세요. 또한 창문과 가구를 비롯한 오브젝트의 크기, 색상, 질감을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물체를 선택하고 모서리를 당겨보세요. 창문을 더 크게 만들거나 싱글 침대를 킹 사이즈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캐릭터들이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가려면 집에만 있을 수 없죠. 파라라이브에서는 상점, 공원, 직장 및 여러가지 흥미로운 장소로 가득한 아늑한 오픈 월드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파라라이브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추가 사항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계절과 날씨가 분명하게 있다는 거, 그리고 집집마다 번지수가 정해지는데 그 번지수를 표시하는 플랜카드가 걸릴 것이라는 그런 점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사물들이 추가된다는 거, 그 중에 하나가 화장실 휴지다. 그래서 화장실 휴지를 위로 할 것인지 아니면 아래로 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점이 또 밝혀졌고요. 또 중요한 거는 묘지와 죽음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파라포크들이 실제로 죽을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묘비에 직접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다는 점, 파라포크를 직접 매장할 수 있다는 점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해드린 소식은 스팀에 파라라이브가 추가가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파라라이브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찐목록에 추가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파라라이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이 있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길 바랄게요. 안녕.